고스트와 소프가 댐을 지키고 마카로프의 계획을 막았어. 꼭 성공해야 돼.
파라랑 알렉스만 있으면 괜찮아.
그레이브즈도 같은 팀이야. 절대 잊지 마.
절대로 안 잊지.
아, 좋아. 전부 괜찮아 보이네. 다시 점검해봐.
섀도우 1, 지상팀이 서쪽 폐기장 집결 지점에 있다. 적외선 strobe로 표시했다. 확인해.
확인, 보인다. 표시한다.
지상팀, 그쪽 위치를 확인했다.
알겠다. 우리 목표는 격납고 두 개다. 신호하면 가겠다.
폐기장에 적 위협 표시.
지상팀 대기, 해당 지역 정리하겠다. 걸어, 공격 시작해. 적을 처리해야 한다.
공격 개시.
섀도우팀 가볼까? 코니가 눈치챘다.
어딜 도망가? 북동쪽에 적이 있다. 코니 확인. 통신타워 근처.
걸어, 적이 타워를 확인해.
샘포대 타워 근처.
걸어, 샘포대 미사일 발사해. 코니가 우릴 노린다. 미사일로 샘포대를 공격해.
명중, 목표 파괴 완료.
남쪽 확인. 코니가 폐기장으로 이동합니다.
섀도우 1, 지상팀이 교전한다. 빨리 지원해.
확인, 처리한다. 좋았다. 좋아, 바로 그거지.
지상팀이 폐기장을 통과한다. 지원 사격해.
알겠다. 섀도우가 엄호한다. 맞췄다. 적이다.
섀도우, 적과 교전한다. 지금 당장 지원해.
섀도우 확인. 공격한다. 명중이다. 지들 딴에는 엄폐한 거겠지. <laughs> 지상팀 움직여도 좋다.
알겠다. 움직인다.
엄호해, 섀도우.
알겠다, 액츄얼.
발포한다. 적이 남쪽에서 밀려간다. 표시한다. 하나 잡았다.
섀도우 1 명중! 계속 지원해. 지상팀 이동한다.
지상팀 엄호.
섀도우 1, 코니 비행기가 이륙한다. 활주로 서쪽 끝.
확인. 코니 제트기.
목표 표시.
이륙하기 전에 공격해.
적 제트기 파괴.
제공권을 확보했다.
적이 활주로를 가로지른다.
지상팀, 활주로에 코니 다수. 엄폐해라. 우리가 길을 뚫는다.
확인. 남서쪽에서 대기하겠다.
지상팀을 엄호한다. 격납고는 쏘지 마. 박살났고. 지상팀 이동해라.
확인. 1번 격납고로 이동한다.
걸어. 지상팀 엄호해. 화학물질을 찾을 때까지 격납고는 쏘면 안 된다. 마카로프 도울 짓은 하지 말자고.
지상팀 1번 격납고에 도달. 진입한다.
구조물에서 적이 나온다. 기지 남쪽. 표시한다.
코니가 격납고 근처로 못 가게 막아.
엄호한다.
첫 번째 격납고 클리어. 화학물질을 찾는 중이다.
알겠다.
지상팀 맥주입니다. 상황 보고해.
1번 격납고는 꽝이다. 화학무기는 없다.
첩보는 확실하다. 마카로프의 화학무기 전지가 거기 기지에 있어. 그 격납고가 아니면 다음이 있을 거다. 둘 중 하나에 있는 건 확실해.
확인. 계속 수색하겠다. 엄호 부탁한다, 섀도우 원.
딱 붙어있겠다, 킬러.
전대원, 1번 격납고에 화학무기는 없다.
지상팀 2번 격납고로 가. 섀도우, 엄호해.
알겠다, 골든이글. 지상팀 지원한다.
확인. 2번 격납고로 간다.
박격포 공격. 북서쪽이다.
걸어. 목표는 박격포다. 제거해.
적 박격포 처리.
마카로프 이 새끼. 화학무기를 지키려고 기지를 다 날릴 기세야. 다음 격납고엔 있을 거다. 어쩌면 놈도 같이.
명중!
RPG 공격이다. 격납고 북쪽.
좋아. RPG를 처리해. RPG 처리 완료.
전대원 2번 격납고 클리어. 알린다. 화학무기를 찾았다.
마카로프는
없다. 여긴 아니야.
근처에 있을지도 몰라. 지상팀 화학무기를 무력화해. 섀도우는 계속 엄호한다. 임무가 끝날 때까지 지상팀을 보호해야 한다.
알겠다, 골든이글.
전대원에게 알린다. 현재 기지 밖에서 코니의 통신이 포착됐다. 놈들이 무장 차량과 지원 병력을 모으고 있다. 반격에 주의 바란다.
알겠다, 액츄얼.
적 탱크다. 기지 북쪽.
섀도우원, 탱크가 화학무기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
들었지, 걸어. 탱크를 파괴.
적 탱크 파괴.
좋아, 아주 잘 처리했어.
북쪽에 적 이동수단. 확인. 표시한다.
목표는 적 차량이다.
2번 격납고로 간다. 적 헬기가 북서쪽에서 이륙한다. 접근 중. 확인. 헬기 표시.
적 헬기 접근 중. 처리.
좋아, 바로 그거지.
적이 격납고로 온다.
신속하게 잘했다, 걸어. 훌륭해.
바로 북쪽에 적 탱크다.
탱크가 화학무기를 노리지 못하게 막아, 섀도우!
서둘러, 걸어. 미사일 쏴. 신속하게 처리해.
그레이브즈, 적 차량이 온다.
북쪽에서 적이 연료 저장소로 온다.
다음 대원, 우리가 다시 공격을 준비한다. 쓸어버려.
여기가 우르지크스탄의 코니 거점이다. 지도에서 아예 지워버려.
섀도우 원 알린다. 활주로 서쪽 끝 건물 문이 열린다. 폐기장 근처.
적 제트기 접근 중. 활주로 서쪽. 발포.
다들 처리하자고. 놈이 이렇게 하면 골치 아파질 거다. 이거나 처먹어라.
두 번째 제트기 처리. 격납고 외부의 적이다.
격납고로 못 가게 막아.
진정 헬기다.
좋았어. 명중이다. 칭호 처리. 좋았어. 걸어. 코니가 격납고로 못 가게 지상팀을 지켜야 한다. 뭐에 죽었는지도 모르겠구만. 좋은데.
전대원 맥스웰이다. 첩보에 따르면 현재 마카로프는 기지에 있다. 놈이 화학무기를 지키려 할 거야. 지상팀 철수할 준비는 됐나?
아직이다. 화학무기가 활성 상태야. 시간이 필요해.
알겠다. 계속 잘 지켜. 그레이브즈, 엄호해. 마카로프를 찾으면 바로 처리해버려.
알겠다. 섀도우 원 준비 완료. 대기한다.
적 헬기가 북동쪽에서 온다.
마카로프야. 섀도우, 저 개자식을 당장 날려버려.
확인. 개새끼가. 끝낼 시간이다, 섀도우팀.
알겠다. 공격 준비.
헬기가 격납고를 노리고 있다. 지원 바란다.
적 헬기가 추락한다.
바로 그거지! 맛이 어떠냐, 쌍놈의 새끼야! 다음 대원, 적 헬기 처리 완료. 블라디미르 마카로프는 사살됐다.
확인. 화학무기 희석도 끝났어. 이제 격납고 밖으로 나간다.
그레이브즈, 지상팀이 나오면 미사일로 격납고를 날려버려. 마카로프와 화학무기를 다 같이 확실하게 묻어버리자고.
알겠다.
지상팀 이상무, 이제 격납고를 날려버려.
명중, 파괴했다.
이게 우리 방식이지. 안 그래? 잘 가라, 블라디미르.